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익현입니다. 이번 주 오프닝은 생략합니다. 빙봉! 여러분 혹시 누텔라 좋아하시나요? 요 시꺼멓고 달콤하고 끈적한 걸 얇고 따끈하고 부드러운 크레페 위에 바나나를 올려 추룩 뿌려가지고 먹으면 오지죠. 그리고 요런 누텔라를 좋아하는 헐리우드 친구가 있다면 바로 기묘한 이야기의 윌, 노아 슈냅이 아닐까 싶습니다만, 사실 노아는 현재 누텔라의 비건 대체품인 TBH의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데요. 노아가 생각을 바꾼 이유는 이렇다고 합니다. 누텔라의 주성분은 헤이즐넛이 아닐 뿐만 아니라 엄청난 양의 설탕이 들어가고 삼림 파괴의 원인인 팜유를 사용해서 더 이상 지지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누텔라는 약 55%가 설탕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 근데 맛있는데. 암튼 노아는 향후 TBH의 캠페인을 계속 전개해 나갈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약 20년 전 전지구가 꽁꽁 얼었던 영화 투모로우 기억하시나요? 이 영화의 데니스 퀘이드와 제이크 질렌할이 부자지간으로 나왔었는데요. 얼마 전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번 보시죠.
Dennis, you and Jake obviously played father and son in The Day After Tomorrow years back.
We did?
<laughs>
Oh.
Oh, right.
Oh. Oh! Whoa!
It's the first time we've been in the same room together,
Newsflash.
That's the guy who played my dad in the...
actually. That's me.
Whoa!
Yeah.
와, 제이크 진짜 몰랐군요. 근데 데니스 퀘이드 아직도 왜 이렇게 멋있나요? 얼마 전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를 보는데요. 글쎄, 심슨은 내가 트위터를 산 걸 시즌 26 에피소드 12에서 예측했어 라고 말하면서 일론이 요런 사진을 올렸었죠. The Musk Who Fell to Earth라는 제목의 이 에피는 리사 심슨이 Home Sweet Home이라는 새장을 손질하면서 시작되는데요. 먹이를 주기 무섭게 독수리가 낚아채서 먹어버리고 독수리가 멀리 날아가자 로켓이 출현, 기체에서 뿜어진 불로 독수리는 죽고 호머가
Brace yourselves, family. We're about to meet a being with intelligence far beyond ours.
라고 말하자 나타나는 인물은
Hello, I'm Elon Musk. Die! What the?
이렇게 트위터와 일론 머스크를 연결지어 버리는 없는 것 빼고 우주에 삼라만상이 다 있다는 심슨, 놀랍습니다. 글로벌 팝스타 듀아리파가 알바니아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어우, 무진장 신나는군요. 얼마 전 알바니아 대통령은 알바니아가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한 지 110주년이 된 것을 기념, 듀아리파에게 시민권을 주었다죠. 아니 도대체 듀아리파와 알바니아가 무슨 상관인가 싶으실지도 몰라서 말씀드리자면 듀아리파의 부모님은 알바니아인으로 듀아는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름인 듀아도 알바니아어로 사랑을 의미한다죠. 사랑리파. 듀아는 앞으로 음악을 통해 알바니아인의 명성을 국제적으로 전파해 나가겠다고 밝혔으며 증명사진도 찍고 지문도 채취, 신분증과 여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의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얼마 전 올리비아 와일드와 깨진 해리 스타일스가 전 여친인 켄달 제너와 다시 사귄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 커플 밸런스 오지네요. 보도가 나온 건 더 선지로 공교롭게도 얼마 전 연인인 데빈 부커와 헤어진 켄달에게 해리가 연락을 취하고 있다는데요. 한 관계자가 말하길 두 사람은 서로 각자의 연인과 헤어진 걸 알고 있고 특히 켄달은 해리의 인기와 명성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물 중 하나다 라며 켄달 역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 서로를 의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해리와 켄달은 대략 2013년부터 2019년까지 off on off를 반복하며 띠부띠부를 해왔고 헤어진 뒤에도 좋은 친구 사이를 유지. 2019년 12월엔 더 레이트나잇 쇼에 함께 등장했고 얼마 전 해리의 월드 투어 LA 공연 때는 켄달이 관람을 하러 오기도 했었죠. 아무튼 여러분, 해리를 떠나서 새벽에 전남친한테 전화가 온다? 그 이유는 그가 돌아왔습니다. 스엉 추문 때문에 맹비판을 받자 게이임을 커밍아웃하고 복수의 고발이 이어져 여전히 법정 배틀을 벌이다 이젠 커리어가 완전히 날아간 게 아닌가 싶었던 한때 헐리우드 최고의 명배우가 영화 복귀작을 찍는다죠. 제목은 컨트롤이고 영국의 인디 스릴러라는데요. 2002년의 명작 폰부스에서 키퍼 서덜랜드의 역할과 비슷한 목소리만 출연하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내용은 영국의 장관인 스텔라 시몬스가 총리와 뜨거운 불륜 관계에 빠진다는 스토리로 어느 날 밤 시몬스가 자율주행차로 귀가하던 도중 누군가에게 원격 조작을 당해 차를 탈취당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케빈 스페이시가 차를 탈취하는 악역인 것이죠. 촬영은 내년 초에 시작된다고 합니다. 월드컵 시즌이니까 축구선수 얘기 하나 해볼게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자랑스런 12번째 수비수이자 우리 형 호주, 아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빅딜을 받았다고 합니다. 축구팬들은 아시겠지만 호날두가 맨유와 결별을 했죠. 그런 가운데 사우디아라비아의 축구클럽 알 나스리 엄청난 이적료를 제안했다는데요. 알 나스르는 호날두가 월드컵이 끝나자마자 오면 향후 3년간 총 2억 2,500만 달러의 계약금을 제시할 것이고 이 계약이 성립되면 호날두는 연간 7,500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제가 인생을 1087번 정도 반복하면 벌 수 있는 돈 그 이상인데요. 알나스르는 사우디아라비아의 프로리그 중에서도 강호로 꼽히는 팀으로 얼마 전 가나전에서 호날두가 멋진 골을 넣은 모습을 보고 호날두의 영입 의사 행복회로가 3천만 도로 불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한국 사람이면 노쇼 이후 큰 그림 오지게 그려버렸던 호날두 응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알나스르로 갈까요? 아님 말까요? 호우! 전깐예 현예와 킴 카다시안의 이혼이 드디어 종지부를 찍고 법적으로 남남이 되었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4명의 아이들에 대해 둘은 공동친권을 갖게 되며 칸예는 향후 전처인 킴에게 월 20만 달러의 양육비를 지불하고 아이들의 학비 및 모든 경비의 50%를 담당하기로 깔끔하게 합의했다죠. 만약 4명의 자녀 중 누군가 싸우면 둘 다 중재에 참여할 의무가 있고 둘 중 하나가 빠지면 참가한 쪽이 결정권자가 된다고 합니다. 디테일하죠.
드웨인 존슨이 세븐일레븐 앞에서 즐겁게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을까요? 한번 보시죠.
Hey, where's your Snickers? When I was 14 years old, every day I used to stop here at this 7-Eleven and steal a king-size Snicker bar because I couldn't afford to buy one. That was my pre-workout <laughs> food. I did that for almost a year every day. I had to come back and buy every Snickers bar on those shelves. What's your name? BK. Ring all these up.
많이도 샀네요.
And I used to steal a Snickers every day. I got to come back and I have to buy them, you know what I mean? EK's look, listen, I'm trying to count all this shit. I don't need to hear your stories. Go tell Oprah.
Oh my God. Appreciate it.
You're welcome. What you got, big brother? Come on. You want anything? You got anything?
Thank you. Appreciate it.
Come on. Let's do how much? 298. 300. That's just for you. I jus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appreciate you. I'm going to leave these here. If somebody looks like they're stealing Snickers, give them these so they don't steal it. Thank you. After decades, I have a hi. Come on over here. Let's take a picture.
I gotta go. The Rock is here. Bye.
After decades of me wanting to come back home to 7-Eleven and try and make good, that felt really, really good. I'm out. Snickers and 7-Eleven.
형님, 미국에서 절도죄의 공소시효는 일본엔 디즈니랜드도 있고 유니버설 스튜디오도 있는데 도쿄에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 투어 도쿄 메이킹 오브 해리포터가 생깁니다. 2012년에 개관한 영국 스튜디오 투어 런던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아시아는 첫 오픈인데요. 도쿄돔 두 개에 달하는 거대한 부지에 영화에서 등장하는 호그와트 열차와 다이애건 앨리, 호그와트 성의 곳곳을 재현해 해리포터 팬들이 마법 월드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라고 합니다. 지금 대히트 중인 드라마 웬즈데이에서 사랑스러운 캐릭터로 등장하는 이 손이 사실은 실제 손이었던 거 알고 계셨나요? 요렇게 촬영을 했는데요. 이 손을 연기한 사람은 마술사 빅터 드로반투. 파란 full body suit를 입고 지면을 기어다니며 마치 손만이 존재하듯 다양한 자세로 촬영에 임했다죠. 물론 CG도 좀 추가했지만요. 워낙에 손장면들은 공을 들여서 촬영에도 긴 시간이 소요되곤 했다고 합니다. 이 마술사 형님은 참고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뉴욕 거리에서 라이언 레이놀즈와 브래들리 쿠퍼가 만났죠. 평범한 옷차림을 하고 담소를 나누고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 지난달 말에도 이렇게 같이 수다를 떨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죠. 사이 좋은 이 두 배우가 지금까지 한 영화에 출연한 적은 없었는데요. 2010년쯤 샌프란시스코를 배경으로 한 경찰 버디 무비를 찍을 뻔했던 적은 있었습니다. 과연 합작 논의일지, 월드컵에 대한 이야기일지, 육아에 대한 논의일지.
얼마 전 SNS를 통해 톰 홀랜드와 젠데이아의 약혼설이 갑자기 퍼졌죠. 그래서 소문의 진원지를 알아보니 프리티 리틀 띵이라는 이름의 트위터 계정이 톰과 젠데이아가 결혼해서 가정을 가지려 한다 라는 뉴스에 기대가 된다고 반응하면서 확 trending이 되었고, 이어서 몇몇 계정들은 아예 톰 홀랜드와 젠데이아가 약혼을 했다고 보도되었다 라며 트윗. 구체적인 증거가 없는데도 팬들은 이런 트윗들에 뜨겁게 반응했고 인터넷은 두 사람의 약혼설로 들끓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젠데이아의 어머니 클레어가 인스타 스토리로 그 소식들은 clickbait에 불과한 가짜 뉴스다 라고 밝혔습니다. 진짜 소문의 출처가 어디인지 누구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미국 US 위클리는 최근 젠데이아와 톰 홀랜드가 차분하게 진정한 미래를 계획 중이다 라는 관계자의 코멘트를 인용한 기사를 실었죠. 두 사람은 인터뷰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프라이버시를 중시하고 개인적인 삶을 좀 더 비밀스럽게 유지하고 싶다는 의견을 밝혀왔는데요. 이번 건에 대해 미국 인사이더지가 코멘트를 요구했으나 아직까지는 노코멘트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월드컵 대한민국 16강 진출의 흥분이 아직도 가시지 않네요. 어제 공개된 따끈따끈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컨텐츠, 티모시 샬라메 팬들이시라면 꼭 보셔야 할 영화 본즈 앤 올 컨텐츠도 많은 사랑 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